이번 시간의 학습 내용과 목표를 확인하신 후 학습을 시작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서는 op-amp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op-amp의 이제 open loop 주파수 응답 곡선인데요. 실제 이제 모든 주파수에 대해서 open loop gain이 일정하면은 계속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주파수가 커짐에 따라서 open loop gain이 점점점 줄어드는, 작아지는 이런 형태, 감쇄되는 이런 현상을 원래 open loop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갖고 있는 그 어느 주파수 범위까지는 open loop gain이 일정 유지되고 얼마 이상에서는 굉장히 이 open loop gain이 줄어드는지 이런 거를 보여주는 곡선이고요. 이런 현상 때문에 이상적인 open loop gain op-amp에다가 요걸 모델링하기 위해서 마치 op-amp에 RC가 들어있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모델링을 해가지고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분석하면은, 자, 요 RC를 분석하면은, 자, 여기 입력, 요쪽이 입력에 대해서 출력 Vout에 대해서 우리가 수식을 전개하면은, 요 수식은 여러분들 뭐, 여기 전류가 흘렀을 때 IR 플러스 CDT 그 J 오메가 C분의 1 I 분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복소수 형태로 나오는데, 이거를 다시 이제 그 크기 값으로 해서 정리해서 쭉 풀어나가면, 요거는 여러분들 시간을 갖고 한번 쭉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풀어보면은 결과적으로 결과식은 이런 형태가 됩니다. 결국 요거 FC라는 거는 2파이 F 2파이 RC분의 1이 되고, 그래서 일명 이제 cutoff frequency라고 얘기하는 요 부분에 이제 해당하는 주파수인데요. 그래서 결과식이 이렇게 되고, 결국 주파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커지면 커질수록 이 open loop gain은 계속 원래 갖고 있는 gain보다 점점 작아지는 형태로 이렇게 나옴을 우리가 분석할 수 있고요. 또 open loop gain만 틀려지는 게 아니고 결국 이 RC로 모델링된 이런 형태를 보면은 입력이 이렇게 들어온 거에 대해서 출력이 위상 delay를 갖는 이런 형태로도 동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op-amp 자체가 주파수에 따라서 gain도 바뀌고 위상도 바뀌는 이런 현상을 갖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실제 op-amp가 여러 단을 갖는 op-amp를 갖고 있다면은 이 안에 이제 여러 스테이지를 갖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면 각 스테이지마다의 어떤 주파수 응답 gain 특성이 있는데요. 결국은 합쳐진 형태는 요 세 개가 합쳐진 형태 이렇게 구성될 수 있고요. 원래 한 단에 감쇄되는 거는 20dB씩 이렇게 감쇄되는데 결국은 이쪽은 20dB지만은 여기는 두 개가 되기 때문에 40dB, 여기는 세 개니까 60dB씩 감쇄되는 이런 형태로 이제 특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open loop하고 closed loop의 gain을 보면 주파수에 따른 어떤 gain 특성을 보면은 open loop gain은 이런 특성을 갖고 있는데 closed loop는 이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open loop보다는 closed loop가, open loop는 이쪽에 cutoff frequency가 이쪽에 있지만 closed loop는 이쪽에 있어서 더 훨씬 더 넓은 주파수 범위, 밴드폭이 더 크죠. 그래서 넓은 주파수 범위에서 얘가 감쇄 없이 쓸 수 있는 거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단 이제 open loop로 가면은, 아니 closed loop로 가면은 open loop보다는 gain이 굉장히 줄어들지만은 작게 가지만은 그래도 넓은 밴드 주파수 범위 내에서 얘가 응용해서 쓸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앞서 이제 이상적인 op-amp에 대한 경우를 말씀드렸는데 이상적이지 않은 어떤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이 요소들이 어떻게 출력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put offset voltage라는 이런 용어가 있는데 이런 파라메타들은 특성에 관계된 파라메타들은 데이터 시트에 보면 op-amp 데이터 시트에 보면은 이제 나와 있고요. 자, 우리가 op-amp 입력이 이런 차동 증폭기 형태로 돼 있다고 앞서 말씀드렸죠. 근데 실제 여기 차동 증폭기 각각의 Q1이나 Q2가 원래는 이상적으로 똑같은 특성을 갖는 그런 형태로 설계를 했지만은 실제 제작을 하다 보면 똑같아질 수가 없고 약간의 차이를, 미세한 차이를 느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입력 두 입력이 0V면은 출력은 0V가 나와야 되는데 출력이 0V가 아니고 약간의 전압이 나옵니다. Vout에 전압이 나오는데 이 값은 결국은 0V가 아닌 값이기 때문에 이건 에러에 해당한 값이 되겠고요. 그래서 다시 요거를 출력이 0이 되도록 맞추기 위해서 한쪽 입력을 좀 전압을 좀 가해서 조절을 해서 0이 되도록 맞춰준 요 전압이 만약에 VOS다 그러면은 요 값 자체가 결국은 input offset voltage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 우리가 이상적인 op-amp는 입력 임피던스가 무한대라 전류가 안 흐른다고 하지만 실제는 각 단자에 미세하지만 전류가 흐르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input bias current라고 얘기하는데 input bias current의 평균값이 이제 또는 바이어스 전압의 평균값 이렇게 용어 부르기도 하고요. 또 각각 그 전류의 차는 자, input offset current라고 용어로 쓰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이런 input offset current 또 바이어스 전류에 의해서 결국 입력 임피던스가 이제 무한돼 가지고 이런 구조로 만들었 봤을 때, 자, 이쪽에 흐르는 전류와 이쪽에 흐르는 전류의 차이가 생김으로 해서 이쪽 양단의 전압의 실제 값에 차이가 생기겠죠. 이쪽 drop하고 이쪽 drop이 틀리기 때문에 그러면 양쪽 전압의 차이가 생긴 만큼 open loop gain을 적용한 출력이 나오게 돼서 결국 이런 input offset 전류에 의해서 출력에 우리가 원하지 않는 에러 성분에 해당하는 출력 전압이 발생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게 slew rate라는 어떤 파라미터를 쓰는데, 예를 들어서 slew rate의 정의는 예를 들어서 요거는 voltage follow 구조죠. 그래서 입력이 출력은 입력으로 해서 바로 나오는 형태인데, 실제 op-amp가 주파수에 대해서 응답이 굉장히 이상적으로 바로 나오는 형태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Vin이 만약 이런 스텝으로 주면은 원래는 출력도 똑같이 스텝으로 똑같이 나와줘야 되는데, 요 스텝의 입력에 대해서 출력은 이런 응답이 좀 delay 늦어지는 이런 형태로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렇게 결국은 그 응답이 늦어지는 이런 거에 대해서 정의를 내는 게 결국 델타 T만큼 요만큼에 대해서 이거 높이 V out에 해당하는 거를 우리가 정의를 slew rate라고 정의를 내렸고요. 결국은 얘가 응답성이 좋아서 이렇게 빨리 되면은 델타 T가 굉장히 작아지겠죠. 얘가 작아지고, 그러면 작아진다는 건 slew rate가 높아진다는 얘기죠. 결국은 slew rate가 높다라는 거는 굉장히 응답성이 좋은 거고, 결국은 이 op-amp는 굉장히 고주파에도 쓸 수 있다는 그런 쪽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slew rate가 높은 op-amp를 선정한다는 거는 굉장히 신호가 고주파고 응답성이 좋은 이런 형태의 op-amp를 응용할 때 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서 우리가 open loop gain이 큰 경우에는 우리 증폭기의 어떤 오차에 해당하는 건데, open loop gain이 무한대면은 오차가 거의 없는 걸로 보지만 open loop gain이 작으면은 점점 이제 증폭기 오차가 생기고, 또 slew rate라는 거는 굉장히 응답성의 문제죠. 그래서 굉장히 고주파 성분 신호에 대한 어떤 빠른 동작을 할 수 있는, 또는 굉장히 고주파에 대해서 slew rate가 낮으면은 원하지 않는, 결국 파형이 delay가 생기다 보면은 위상 delay 때문에 결국 원하는 동작을 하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open loop gain도 크고 slew rate도 큰 그런 op-amp를 우리가 선정을 해야 되는데, 실제 op-amp를 선정하다 보면은 서로 상대적으로 open loop gain이 큰 소자는 slew rate가 작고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그 두 가지가 다 큰 형태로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할 것인가는, 자, 우리가 사용하는 목적이 고정밀 쪽으로 가겠다 그러면 open loop gain이 큰 쪽으로 오차죠. 또는 응답성이 빨라서 고주파나 이런 굉장히 고주파수의 어떤 신호를 갖고 하는 응용을 할 때는 slew rate가 큰 쪽으로 쓰는 이런 쪽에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목적이 뭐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op-amp 소자를 선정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왜 증폭기에서는 출력이 이 마이너스 입력, inverting 입력 쪽으로 우리가 피드백 되는지를 설명드리면은, 자, 예를 들어서 자, 이쪽에 값보다 플러스 쪽의 값이 커지면은 얘가 플러스 쪽으로 커지려고 하겠죠. 그죠? 커지면은 다시 커지니까 이쪽 마이너스 쪽이 커지면서 다시 플러스보다 마이너스 쪽이 이제 커지면서 다시 얘가 작아지도록 만드는 이런 동작을 할 거고, 만약에 플러스 쪽이 마이너스 쪽보다 작으면은 얘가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작아지는 쪽으로 확 변하겠죠. 그러면 변하면은 피드백 돼서 이쪽이 작아지니까 다시 얘가 작아지는 걸 작게 해주는 이런 안정된 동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안정된 동작을 위해서는 항상 마이너스 쪽, 그러니까 inverting 입력 쪽으로 피드백을 받는 형태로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거고요. 만약 비교기처럼 사용할 때 플러스 쪽으로 간다는 거는 그런 동작이 아니고 한쪽을 포화시켜서 플러스 max나 마이너스 max 쪽으로 전압이 나오는 이런 형태로 사용할 때는, 자, 그런 형태, 예를 들어서 비교기 같은 형태로 사용할 때는 플러스 쪽으로 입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증폭기나 이런 쪽에서는 마이너스 쪽으로 피드백을 받는 형태로 사용을 해줘야 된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